Greetings MMA experts. 안녕하세요 여러분, MMA jobber TRT 시렉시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현존하는 UFC 챔피언 중에서 가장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카마루 우스만이 미들급에선 과연 얼마나 잘해낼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까지.
자, 현재 카마루 우스만이 UFC 268에서 콜비 코빙턴이랑 2차전을 앞두고 있죠. 근데 제가 봤을 때 그 경기는 아마 우스만이 좀 수월하게 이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코빙턴을 이기고 나면은 웰터급에 남은 contender들이 리온 에드워즈랑 비센테 루케, 그리고 만약에 또 함자트 치마에프가 계속해서 성공적으로 성장을 할 경우 치마에프와의 경기, 뭐 경기 3개 말고 남은 게 없단 말이죠. 그리고 그 3경기도 이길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경우 카마루 우스만이 체급 정리를 하게 되면서 어쩌면 미들급으로 올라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미들급에서 우스만이 얼마나 잘해낼 수 있을지 그 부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15위가 안드레 뮤니즈라는 사람인데 Who the fuck is that guy? 이 얼굴을 보니까 아마 자카리 소저 저번에 팔 부순 사람인 것 같은데 뭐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분이 입을 잘 모르겠네요. 잘 모르니까 패스하겠습니다. 심각한 MMA jobber. 자, 그리고 14위 케빈 홀랜드. 케빈 홀랜드가 타격은 잘하는데 레슬링이 약하죠. 요즘 레슬러들이랑 같이 훈련을 하면서 레슬링이 조금 나아지고 있기는 하다만 우스만이 올라갈 때까지 케빈 홀랜드가 레슬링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있지 않은 이상 제가 봤을 때 또 우스만한테도 레슬링으로 당할 것 같습니다. 저는 케빈 홀랜드는. 그리고 와이드먼이랑 우스만, 이거 전성기 때 와이드먼이랑 우스만이랑 붙었었으면 우스만 뒤집니다. 근데 와이드먼이 지금 전성기가 아니란 말이죠. 정강이도 부러졌고 지금 맷집도 엄청나게 많이 깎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리척이 된 와이드먼과 또 정강이 부상을 입은 와이드먼, 그리고 vs 전성기 우스만, 저는 개인적으로 우스만이 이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스만이 타격적인 부분에서 와이드먼보다 더 까리하단 말이죠. 우스만이 뭐 딱히 엄청나게 화려한 스킬은 쓰진 않는데 우스만이 잽이랑 스트레이트, 직선 펀치를 위주로 엄청나게 많이 가다듬었습니다. 트레버 휘트먼 코치 밑에서 직선 위주 펀치를 엄청나게 깔끔하게 가다듬었단 말이죠. 그래서 상대가 공격이 나오는 타이밍에 잽으로 카운터를 친다던가, 상대가 킥 찰 때 잽으로 카운터를 친다던가, 아니면 상대가 예상치 못하게 원투를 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원투를 아주 까리하게 넣습니다. 그리고 풀백 카운터도 있죠. 그런 거를 옛날 와이드먼이었으면 뭐 씹어 먹습니다. 근데 현재 와이드먼 턱이면 제가 봤을 때 그거에 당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와이드먼이 single leg으로 우스만을 어쩌면 넘길 수는 있습니다. 와이드먼이 single leg 장인이기 때문에 넘길 수는 있는데 눌러놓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타격전이 될 것 같은데, 타격전이 된다면 파워는 일단 와이드먼이 셉니다. 와이드먼은 순수 KO 파워가 있거든요. 근데 우스만은 KO 파워 자체는 없죠. 그냥 스킬이 좋아졌을 뿐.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스킬이랑 내구도를 비교했을 때 아마 우스만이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타깝네요. 저 와이드먼 팬인데. 브래드 타바레스. 브래드 타바레스는 쉽죠. 브래드 타바레스는 딱히 뭐 어느 부분도 잘하지 않고 그냥 전반적으로 그냥 뭐 평타 치는 선수인데, 이 선수는 그냥 뭐 우스만이 그냥 쉽게 지려밟고 지나갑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에드먼 샤바지안이 엄청나게 떡상을 하고 있는 도중에 데릭 브런슨이랑 잭 허맨슨한테 레슬링으로 참교육을 당하면서 지금 2연패를 하고 있죠. 또 마침 또 우스만이 레슬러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아마 또 레슬링으로 갈굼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타격전을 한다 하더라도 에드먼 샤바지안이 타격 꽤 잘하긴 하거든요. 근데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하나 있긴 있습니다. 론다 로우지 코치 밑에서 훈련하는 선수들은 다 손목을 이렇게 꺾고 싸움을 하죠. 그래서 이 부분이 많이 안 꼽습니다. 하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어쨌든 타격으로 해도 우스만이 직선충 펀치로 한다면 크게 밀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유라이 홀은 뭐 무조건 그냥 우스만이 압승이죠. 유라이 홀이 또 레슬링이 조금 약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노려볼 수가 있고, 유라이 홀이 또 타격에서 상대를 엄청나게 많이 때리진 않거든요. 카운트 한 방으로 보내거나 개발리다가 폭탄 한 방 뽀록으로 터져가 KO 시키는 건데, 근데 우스만의 스마트한 직선충 공격에 유라이 홀이 또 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유라이 홀도 압도적으로 질 것 같습니다. 가스텔럼, 우스만이 이길 것 같습니다. 가스텔럼이 지금까지 뭐 본인이 조금 레슬링 기반이긴 하지만 그래도 강력한 grappler들 상대로 고생을 해왔고, 또 우스만이 월장을 하게 된다면 또 미들급에 맞춰서 힘도 조금 더 세질 거란 말이죠. 그렇게 됐을 때 저는 레슬링으로도 갈굼을 당할 것 같고, 파워나 뭐 이런 맷집 어쩜 이런 거는 가스텔럼이 더 좋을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또 직선충 이 우스만이 참 재수없게 좀 잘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스텔럼이 아니 순수 타격전을 하면 누가 이길지 조금 잘 모르겠는데 순수 타격전에서도 가스텔럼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우스만이 이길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말했는 거 다 이길 것 같습니다. 데런 틸은 뭐 쉽게 그냥 레슬링 그냥 넘겨서 뽑아서 그냥 single leg, double leg 뽑아서 이길 것 같고요. 션 스트릭랜드는 과거에 웰터급에서 이겼었죠. 뭐 그것처럼 똑같이 이기면 될 것 같습니다. 잭 허맨슨 제가 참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제가 뭐 인터뷰도 했었고 사람도 좋은 것 같고, 순수 grappling만 보면은 submission 능력 이런 것만 보면 미들급 원탑이라 보는데, 근데 또 상성상 우스만이랑 정말 안 좋단 말이죠. 우스만을 takedown 시킬 수 있을까? 아주 힘들 거라 보고요. 잭 허맨슨이 타격이 많이 부족합니다. 근데 또 우스만이 또 직선충 펀치 존나 잘 쓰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허맨슨이랑 우스만이랑 하면 우스만이 좀 타격으로 압도적으로 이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빈 베토리랑 우스만, 이것도 우스만이 이길 것 같은데요. 마빈 베토리도 레슬링을 기반으로 한 복서인데 우스만이 일단 제가 봤을 때 타격 실력이 더 좋고, 우스만이랑 마빈 베토리 체급차가 있기 때문에 누가 더 강력한 레슬러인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제가 봤을 때 베토리의 레슬링이 우스만한테 안 통할 거라 보거든요. 그럼 결국 타격전으로 갈 건데, 타격전으로 가게 되면 또 우스만이 이기지 않을까요? 여러분 우스만 이건 뭐 다 이기는데요. 데릭 브런슨이랑 우스만, 이것도 브런슨이 한 방이 세긴 셉니다. 근데 브런슨이 레슬러인데 우스만 상대로 또 레슬링 못 쓴단 말이죠. 그렇다면 또 타격전인데, 타격전 하면 또 우스만이 이기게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직선충 펀치로 데렉 브런슨이 또 낙다운 몇 번 당하면서 KO 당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제라드 캐노니어랑 우스만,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라드 캐노니어가 아주 뻥튀기가 많이 된 선수라고 보는데, 그래도 캐노니어가 미들급에서는 파워도 꽤 있고 타격 실력도 꽤 나쁘지 않고 카운터도 꽤 잘 치고 Takedown defense도 나쁘지 않단 말이죠. 그리고 5라운드 갈 체력도 있더라고요. 가스텔럼전을 보니까. 그런 걸 봤을 때 우스만이 어쩌면 캐노니어의 빠따를 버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그런데 또 우스만이 또 직선충 참 잘 쓴단 말이죠. 제라드 캐노니어가 또 킥 차는 타이밍에 잽 치고 이러면 캐노니어 또 낙다운 당하고 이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우스만이 6대4로 유리하다 봅니다. 네. 그리고 파울로 코스타랑 우스만, 이거는 저는 우스만이 정말 쉽게 이길 것 같습니다. 자, 파울로 코스타가 원래 뭐 엄청나게 압박을 하면 전진 압박을 하면서 바디 바디 헤드 헤드 바디 머리 바디 머리 엄청나게 훅으로 많이 때리는 선수인데, 제가 봤을 때 우스만이 직선 계속 제가 직선 직선 그래서 그렇긴 한데 우스만이 직선충이긴 합니다, 여러분. 어쨌든 제가 봤을 때 코스타가 헤드 무브먼트가 좀 약하단 말이죠. 유라이 홀이랑 붙었을 때도 헤드 무브먼트가 부족해가지고 잽에 계속 코피 터지고 그랬었거든요. 그런 걸 봤을 때 아마 우스만의 직선충 잽이랑 스트레이트에 좀 많이 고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스만이 타격이랑 레슬링 섞어서 좀 쉽게 이기지 않을까. 자, 그래서 코스타까지 2위까지 제가 봤을 때 우스만이 다 이깁니다. 그런데 1위 로버트 휘테커, 여기부터가 우스만에게 재앙이죠. 왜냐? 휘테커가 안티 레슬러거든요. 휘테커가 완전 오뚜기급 takedown defense 실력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또 takedown offense도 엄청나게 좋다는 거를 가스텔럼전에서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휘테커 같은 선수들이 레슬러들한테 진짜 지옥 상성이거든요. 그리고 또 휘테커가 또 원투 헤드 킥, 또 킥복싱 이런 것도 엄청나게 잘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펀치 KO 파워도 있고 킥으로 KO 파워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스만의 직선충 vs 킥복싱인데 저는 5.5 대 4.5로 이거는 휘테커가 유리하다 봅니다. 자, 만약에 휘테커가 전성기 휘테커였다. 만약에 휘테커가 로메로와 2차전을 겪지 않았던 내구력이 깎이지 않은 풀 컨디션 휘테커였다. 이래서 쓰면 한 6대4, 7대3 정도로 휘테커가 이길 것 같습니다. 근데 휘테커가 지금 맷집이 좀 많이 깎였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스만의 잽이나 뭐 스트레이트 이런 거에 걸릴 수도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휘테커가 또 본인도 잽 잘 씁니다. 휘테커도. 그래서 원거리 공격 싸움을 하게 된다면 저는 파워도 더 세고 또 킥까지 훨씬 잘 쓰는 휘테커가 저는 우스만을 잡을 것 같습니다. 특히 우스만이 휘테커 상대로 레슬링 위협이 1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는 휘테커가 아주 근소하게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대망의 챔피언전, champ vs champ, 아데산야랑 우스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아데산야가 우스만을 뭐 개털 거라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데산야한테 그렇게 쉬운 경기라 보진 않거든요. 제가 말했듯이 우스만이 뭐 단순한 펀치들이지만 정말 날카롭게 잘 쓴단 말이에요. 잽이랑 스트레이트를 너무 잘 쓰기 때문에 아데산야가 이거를 또 못 피했다가는 또 힘들 수도 있고 또 잽 페인트를 주고 takedown을 가져갈 수도 있죠.
근데 또 블라코비치님이 유일하게 아데산야를 takedown 시켜서 오랫동안 눌러놓은 사람인데, 근데 우스만이랑 블라코비치님은 체급 차이가 좀 많이 크죠. 아무리 우스만이더라도 아데산야를 상대로는 못 눌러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데산야가 이길 거라 봅니다. 저는 아데산야가 6대4 정도로 이길 거라 봅니다. 아데산야가 잽을 슬립하고 카운터 치는 거 이런 것도 엄청 잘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데산야가 이길 거라 보는데, 근데 우스만이 이길 수도 있는 그림도 있다고 봅니다. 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스만이 미들급으로 월장해야 된다면 과연 몇 명이나 이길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거 보면은 챔피언 아데산야랑 number one contender 로버트 휘테커 빼고는 제가 봤을 때 우스만이 다 이깁니다. 그만큼 우스만이 세거든요. 지금 우스만이 진짜 세단 말이에요. 맷집도 사기, 직선 펀치 사기, 체력 사기, 레슬링 사기, 뭐 다 사기란 말이에요. 뭐 fight IQ도 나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우스만이 웰터급을 정리를 하고, 제가 봤을 때 우스만한테 지금 남은 테스트는, 제대로 된 테스트는 루케 한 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넘기고 나면은 미들급으로 올라오지 않을까 싶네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But you are good.
Legendary Polish Power.
Korean power also. <laughs>